와인 라벨 읽는 법 How to read wine label 열네 번째 순서입니다. 열네 번째 와인은요, 스페인 펠릭스 솔리스의 브랜드 중에 하나인 솔리에라가 만든 템프라니오입니다. 라벨을 보시면요, 생산 국가는 스페인으로 되어 있고요. 생산 지역은 디오 지역인 라만차입니다. 등급은 디오 지역인 라만차에서 생산되었지만 템프라니오 품종으로 불리는 등급의 와인이고요. 라만차 레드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습니다. 라만차 지역은 스페인의 한가운데 마드리드 옆에 있는 이 지역인데요. 라만차. 요 안에도 여러 와인 지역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라벨로 돌아가면요. 숙성 등급은 표시되어 있지 않고요. 그래서 이 와인의 이름은 펠릭스 솔리스의 브랜드 중 하나인 솔리에라가 만든 템프라니오 되겠고요. 또는 솔리에라가 라만차 지역에서 만든 템프라니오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빈티지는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와인의 technical sheet를 훑어보면 와인 지역은 라만차 디오 지역이고요. 솔리에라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솔리에라 레드로 표시되어 있죠. Product of Spain 보다는 한 등급 높은, 왜냐 지역이 있기 때문에 라만차 지역에 생산한 레드 와인 이렇게 부르는 등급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와인이고요. 품종은 템프라니오, 그리고 뭐 서빙 온도는 십에서 십사 도 정도. 그리고 technical sheet에는 별 내용은 없고 이 라만차 지역에 대한 설명이 좀 붙어 있는데요. 라만차 지역은 수도 마드리드의 바로 옆에 위치한 방대한 지역이고요. 세르반테스가 지은 소설 돈키호테의 무대가 되는 지역입니다. Tasting note는 매, 매우 간단한데요. 음, 등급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그렇게 자세한 표시는 없고 색상이 짙다, intense color다. 그 다음에 베리류의 향이 강하게 난다. 부드럽고 균형 잡혀 있다. 라는 아주 기본적인 wording으로만 어, 형성되어 있는 와인이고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닙니다. 그냥 스페인 와인, Product of Spain으로만 표시된 것보다는 한 등급 높겠죠. 왜냐하면 라만차 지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라만차라는 지역 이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만차 디오 지역에서 만든 레드 와인, 라만차 디오 지역에서 만든 템프라니오 정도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고요. 이 와인을 제작한 솔리스의 솔레라 브랜드는 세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간단한데요. 우선 로제 와인은 템프라, 템프라니오로 만든 로사도 로제 와인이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라만차 디오 지역, 그래서 품종으로 불러야 되겠죠. 솔레라에서 만든 템프라니오 로사도. 또 하나 생산하는 와인은 화이트 품종이 있는데요. 아이렌이라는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고요. 같은 등, 같은 등급입니다. 솔레라가 만든 아이렌 정도 품종을 붙여서 부를 수 있겠죠. 여기 하나 더, 더 붙인다면 솔레라가 라만차 디오 지역에서 생산한 아이렌 정도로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인에 대한 종류는 많지 않기 때문에 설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고, 이 와인 생산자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펠릭스 솔리스 아반티가 이 와인 회사 이름인데요. 당초 펠릭스 솔리스라는 회사 이름을 가지고 발데페나스에서는 가스 알발리나 로스 밀로니스 같은 브랜드의 와인을 만들고 있고, 라만차 지역에서는 깔리짜, 비냐 산 후안, 솔레라, 몬테펠리오 같은 브랜드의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파고델 레이라는 또 와인 생산 회사를 매입하여 스페인의 중부 지역의 대다수의 와인 생산 지역에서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을 보면 리베라 델 두에로가 있고 루에다, 또로, 그 다음에 리오하 이렇게 종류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품질 등급이 높은 와인은 생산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이 중부 지역에서 생산되는 포도들을 매입해서 이 발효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발효시설 또 숙성시설들을 활용해서 아주 고급 등급의 와인보다는 데일리하게 마실 수 있는 데일리 와인들을 스페인 전역의 와인 지역에서 생-, 재배된 포도로 만들고 있고, 미국 같은 데서도 와인들을 두고 있는 등 전 세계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저가 데일리 와인의 와인 생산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 삼십 종류 브랜드의 와인을 생산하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여러 칠, 팔 개의 회사들이 각각 다른 브랜드들 수입해서 시중에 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솔레라 브랜드만 소개를 하였고, 다음 기회가 있을 때는 다른 브랜드의 와인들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신 라벨은 스페인의 펠릭스 솔리스의 브랜드 중에 하나인 솔레라가 만든 템프라니오였습니다. 와인 라벨 읽는 법, How to read wine label 열네 번째 순서였습니다.